위산이나 위 내용물이 식도로 역류해 발생하는 질환인 역류성식도염. 조기에 대처하지 않으면 만성질환으로 이어지거나 식도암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으로 발전할 수 있는데요. 만약 역류성식도염이 의심된다면 빠른 시일 안에 의료기관을 방문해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역류성 식도염은 식사 후 소화를 충분히 시키지 않고 바로 눕는 습관, 늦은 밤 야식, 과도한 음주, 그리고 구토 등으로 인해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는 경우 흔히 발생합니다. 이러한 생활습관이 식도와 위 사이에 위치한 식도 조임근의 조절력을 떨어뜨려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는 것을 막지 못하게 되고, 이로 인해 식도의 점막이 자극을 받아 염증이 발생하여 다양한 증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역류성식도염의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복부팽만과 속쓰림, 역류, 가슴통증, 목걸림, 만성기침 등이 있는데요. 해당 증상이 자주 나타난다면 위는 물론이고 소장, 자율신경계 기능이 떨어져 다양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역류성 식도염으로 진단되면 약물 치료와 더불어 평소 생활습관이나 식습관도 함께 개선하는 방향으로 치료를 이어나갑니다. 약물 치료의 경우에는 증상을 어느 정도 완화시키는 것에 그칠 뿐 완치까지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 올바른 생활습관을 통해 역류성 식도염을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식사 후 간단한 산책을 하거나 몸을 움직이는 것이 원활한 소화작용에 도움이 되며, 매운 음식이나 소화가 잘 안 되는 음식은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가급적이면 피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양배추나 알로에, 생강, 바나나 등 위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는 것이 역류성식도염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조기 진단과 꾸준한 관리가 중요한 역류성식도염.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의료진의 도움을 받아 최적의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